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동행 묵상입니다. 팔월 오일 화요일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어, 새로운 책인 스가랴 묵상이 시작됩니다. 스가랴는 제가 어, 용인 동행교회 주일 강단에서 매주 설교하고 있는 느헤미야서의 시대 배경보다 조금 앞서는 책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 그리고 오백팔십칠 년 각각 북왕국과 남왕국 순으로 멸망하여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끌려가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를 반복하고 성전을 더럽힌 심판의 결과였죠. 그러다 바벨론이 망하고 새로운 제국 페르시아가 들어섭니다. 이때 바사 페르시아의 고레스는 주전 오백삼십구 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 차로 귀환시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페르시아 왕 다리오 왕 때에 예루살렘 성전 공사가 시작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했다면 스가랴 시대에는 그보다 더 앞서서 성전 재건을 하는 이슈였던 겁니다. 성벽과 마찬가지로 성전 재건 역시 엄청난 대적의 방해와 공격을 당합니다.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성전 건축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기 위해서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예언 사역이 시작된 겁니다. 느헤미야서 말씀을 주일마다 듣고 있는 동행교회 성도님들은 이 스가랴 묵상의 이해가 더 쉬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간단히 서론은 이 정도로 하고 본문 보시겠습니다. 자, 일 절 다리오 왕 이 년 여덟째 아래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베레갸의 손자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합니다. 어려운 시대, 어려운 가정, 어려운 사회에서도 언제나 하나님 말씀자가, 말씀을 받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엄혹한 시대에도 말씀 받는 자가 비전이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삶을 살아날 수 있고 소망을 갖게 되고 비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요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에 잘 임하고 있습니까? 다른 것들을 듣고 생각하느라 말씀은 뒷전이지 않습니까? 세상의 재미와 좋은 것이 너무 많고 또는 나태하여서 하나님께 주파수를 맞추고 있는 일, 그 일을 소홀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소망이 없습니다. 언제나 잘 들으십시오. 아이들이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고 성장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 같은 맥락의 말씀이죠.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사실상 떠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아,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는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돌아오라. 떠나 있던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으로 돌아오라 선포하는 거죠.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사 절 조상들을 본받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그들은 그들의 부모와 조부모의 우상숭배와 악함, 영적 무감각을 그대로 이어받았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악한 길, 악한 행위라고 하는 조상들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닮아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사 절 하반절 말씀 중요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런 영적 무감각은 곧바로 악한 행위와 악한 길로 향하게 했던 것이죠. 사람들은 악한 행동 자체에만 주목합니다. 그러나 이 증상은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다시 재발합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느새 환경과 불신앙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영적으로 무감각한 상태에 빠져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한 결과, 그것이 바로 우리를 죄와 타락으로 몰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배가 중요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이 중요합니다. 아니라고 한다면 반드시 큰 대가를 치르고 많은 것을 잃고 난 뒤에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포로 생활을 하고 난 뒤에야 회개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오 절 조상들이 어디 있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기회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들릴 때, 나에게 말씀을 넣어주는 사람이 있을 때 정신 차려야 합니다. 그러나 조상들은 끝까지 영적으로 진지한 자세와 태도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받은 것은 하나님의 엄한 심판이었죠. 성도 여러분, 날이 덥습니다. 팔월 달입니다. 장마철입니다. 내가 예배 드릴 수 있고 나에게 말씀으로 권면해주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덥다고 나태해지지 마십시오. 부디 그것을, 이런 영적인 기회들을 경히 여기거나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이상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나에게 말씀을 넣어주는 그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아니라고 한다면 오늘 스가랴서에 등장하는 심판받은 백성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스가랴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다 타락해버린 무너진 백성들을 세우는 일에 우리를 스가랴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먼저 여호와 앞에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영적으로 살아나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귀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자들이 스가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